지금 네, 토요일 아침인데요. 굉장히 이른 아침입니다. 이렇게 일찍일어나게된 거는 오늘... 그래도 쉬지도 못하고 나왔어요. 어, 아, 피곤해, 피곤해. 어이, 어이. 어, 맛있겠다. 이쁘게 어, 들리고 가네, 이들 연습하면서 오나 봐요. 오, 어, 경찰 형님들. 총 진짜겠죠? 여기 원래 차길인데 도로를 다 통제했나 봐요. 와, 뭐 하나 먹을까? 햄버거. 뭐 엠파나다. 저 지금 퍼주시는 거는 우리 지금 뭐 후르츠 칵테일 그런 거 있잖아요. 과일. 아사도 숯불구이, 숯불구이. 요게 이제 만디오과라고 고구마랑 감자 맛에 한 중간 맛 정도 나거든요. 저거를 밥 삼아서 저 고기 바베큐랑 같이 먹어요. 이야 사람 진짜 많이 모였네. 여기가 인구가 한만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모인 건 처음 봤어요. 뭐 하는 거지 이거? 아 기념 사진 찍는가 봐요. 여기서 이제 사진 찍을 수 있고, 아. 이제 행사를 시작했고요. 어느 나라나 이런 행사는 좀 힘들긴 한것 같아요. 아 이제 무슨 공연 하나 봐요, 공연. 응. 저는 어릴 때 이런 거 하는 게 되게 싫었거든요. 무대에 서는 게 싫은 게 아니라, 이런 연습하는 게 너무 싫어. 근데 다시 태어나면 아이돌은 한번 해보고 싶다. 약간 뭐 소, 소 몰고 그런 건가? 그가 안 나옵니다. 너아 잘한다. 아니 너무 귀엽다. 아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와. 군악대다 군악대 진짜. 저도 물을 하나 얻었습니다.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어, 더워 더워. 뭐 행진 같은 거 한대요. 길 막아놓은 게 이제 그런 건데, 거기서 그거 하고 끝난다고 하네요. 어르신들도 계시고, 놀라, 뭐해 뭐해, 뭐하는겨?

Hoy, hoy. La música, la Escuela de Música, Sonidos de la Tierra Caraguata, puente de esta institución también, Academia en la categoría 2006. Ya por el año 2000. <coughs> de la crisis Relevantes servicios de aprendices mecánicos de esta unidad durante la... Comandante de la segunda sección, guía Sergio Cara. Un tío, Hancham, Soliton, con una pega, un chico, dice... Puse adelante, pude ver esto. Y se escuchó, pues viene con un tío. Hay que optar. A esta compañía, en este importante desfile, el aplauso contra el general José Luis Díaz, operativa táctica motorizada Grupo Lince que viene fortaleciendo su accionar en contra de la delincuencia en general y que forma parte también entonces esta agrupación operativa. Ah, este Acá que que 아 근데 진짜 힘들다 진짜 지금 한 4시간을 거의 내리 서 있었어요 정말 개성있는 축제 아니라면은 뭐 행사 아니라면 딱한 번만 보는 걸로 내년에는 안와 오늘 지역축제 가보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저는 좀 일단 들어가서 잘게요